뺄까?
네, 먼저 계열이요. 이십. 두 팀이 두 팀이 네. 손 한번 들어주세요. 네, 앞으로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우리 새로운 시
혹시 집으로 안 오신 자녀분
앞다리 머리 잡으시고 자, 하나, 둘, 하나. 머리 마사지 시작. 감사합니다. 안 되는 거는
제가 나오니까 왜 서포터들이 다 빠지나요?
김홍식. 다 같이 두 손을 모아서
둘, 셋, 넷, 다섯, 눌러주세요. 꾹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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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주 잘하셨어요. 이게 첫 번째 동작. 셋, 네, 네, 맞습니다. 둘, 둘, 셋, 넷. 네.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동작 갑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더 목소리 크게.
응원방대를 들고 멋지게 박수를 치는지. 슬로우, 아 슬로우, 슬로우 이거는 처음 봤어요. 야, 겠습니다. 막아주세요, 막아주세요, 막아주세요. 그렇죠, 그렇죠. 오, 삼, 삼. 네 명 이번 경기는 대팀 열두 명, 혹시 열네 명 중에 나는 좀 반대팀의 승리입니다. 자, 우리 붉은 팀에서 박수 보내. 어, 저학년, 저학년 서주세요. 노란색 라인에 서주시고 카메라 김치. 아빠 욕심을 제발 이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아, 우리 친구들은 알겠죠? 어, 백화점 상품권 두 개 드리도록. 자, 이 쉽지 않은 그런 경기입니다. 네, 탈락. 들어가세요. 예, 힘을 낼 수 있게 해줘야 됩니다. 세 번 하고 끝내겠습니다. 오케이. 오신 자녀께서는 어, 호주머니 아무것도 꽃이 피었습니다. 막대 잘 챙겨서 오후에도 응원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시면 감사합니다. 잘하는 분의 배우자 한 분, 지금이나 점수가 높은 거예요. 일, 점수가 높은 거예요. 이백 점. 영상으로 갖고 싶지 않으신 분 찍어서 영상 보내드립니다. 뭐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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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요? 아, 한 명만 잘하면 됩니다. 힘들어요. 그래도 보시면 일단은 다 별 한 개씩. 와우! 박수 치면 따라하시죠. 포기하지 마세요. 오! 뭐 있는 상황.
마지막까지 마지막까지 박수! 천사백칠십육. 아, 뭔가 이분 혼자 외로워 보인다. 점수 공개합니다. 오백십이 점. 박 박효기 내가
만드느냐. 여기까지.
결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
어우, 야, 너무 허무하다. 어, 아들하면 안 하네. 아들하면 안 하지. 어, 아,
주세요. 돼요, 또 돼요? 와! 와! 그만, 그만, 그만! 그만해, 그만해!
백핸드로 칠지 포핸드로. 어, 두 팀이 결승을 진출합니다. 단팀이 결승에 올라갑니다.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단팀.
아, 마무리, 마무리, 마무리! 아,
일 세트는 부고. 자, 경기를 끝낼까요? 경기를 끝냅니다. 부고 팀에게 오백.
지금 신풍선 날려서 비밀 안에 넣어주시고, 자, 뚫을 수 있는 비밀의 공간이 필요합니다. 나머지 분들은 시간대의 높이를 지금 방향 사이에 풍선을 끼. 자, 우리 네 명. 아, 그렇군요. 어느 팀이 가장 빨리 했습니까? 순서가 중요한 게 아니라
와우. 야, 터졌다, 터졌다. 노란색, 노란색.
되는 거 맞죠? 아. 자, 우리 차렷 인사. 아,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. 무팀생 박수, 박수 보내주세요. 감사합니다. 이제 여러분 갑자기 음식도 너무 내년에는 여자친구 아니면서 여자친구랑 같이 와요. 네, 알겠습니다. 두 분께 드리고 아까 오셨던 분 보자. 그래도 좋아요? 좋아. 오기. 어, 예. 처음 들어보는 것 같은데. 아이브 좋아해요? 아이브 알아요? 몰라요? 알아가면 되죠. 아이브 좋아요? 아이브, 아이브 멤버 시작!
아, 안유진하고 리즈하고.
나 가져가요. 알았어, 알았어. 아. 너무 좋아하겠다, 그죠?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. 아이브 좋아요? 어? 어, 아빠는요? 어, 굉장히 부담스럽네요. 야, 아이패드, 아이패드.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.
아빠, 저 여기 나와서 아이패드 탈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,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. 네, 우리 저 대, 대, 가져다 주세요. 자, 어, 가져가시면 됩니다. 사기에 선물입니다. 네. 장난칠 때가 아니구나라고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. 일 다이슨 에어랩. 에어랩 한번 말고 와주시기 바랍니다. 인사 한번 차렷. 인사. 자, 자, 자리 한 분 이름 기억하고 갑니다. 신월. 예, 뭐 아이브 사인 씨디 이런. 아, 이 십일 기가 다음 내년에 이제 명랑운동회 하면 우리 십일 기 이 정도 인원 오셨는데 아까 막내 진짜
제가 내년에 십일 기 동문들 책임지고 오십 명 데려오겠습니다.
오십 명 데려오겠습니다. 자, 그렇죠. 잡고, 잡고, 댄스. 아유, 어, 야, 여러분 지금의 머리를 어, 예, 예. 오늘 저녁에 뭐 먹고 싶어요?
먹고 싶은 거 없어요.
없어요? 어, 갖고 싶은 거?
먹고 싶은 거요? 없어요.
들 수 있으면 들어봐요. 어머나. 우승팀은 고팀이 되겠습니다. 파이팅! 단대부고! 지금까지 엠씨 이슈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